삭센다에 대해 알아봅니다. 삭센다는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성인 환자의 체중 관리를 위해 칼로리 저감 식이요법 및 신체활동 증대의 보조제로 승인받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여러가지 성인병이 찾아옵니다. 자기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삭센다는 다음과 같은 환자에게 추천합니다. 초기 체질량 지수 BMI가 30 이상인 비만 환자 또는 한 가지 이상의 체중 관련 동반 질환으로 이상혈당증, 고혈압 또는 이상지질혈증이 있으면서 체질량 지수 27 이상 30 미만인 과체중 환자에게 권해드립니다. 우리의 몸은 체중이 감소되면 배고픔을 증가시키고 포만감을 감소시킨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삭센다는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분비되는 식욕 조절 물질 GLP-1과 유사하게 적용하여 배고픔을 감소시키고 포만감을 증가시켜 체중을 감소시키는 것을 도와줍니다. 삭센다는 하루에 한 번 일정량을 주사합니다. 주사 후 나타날 수 있는 이상 반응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으로는 메스꺼움과 구토, 변비 또는 설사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보통 며칠 혹은 몇 주 후면 사라집니다. 삭센다 투여 계획은 1일 1회 투여하며 식사와 관계없이 하루 중 어느 때라도 상관없습니다. 사용 전 냉장 보관하여야 하며 사용 후에 펜 뚜껑을 꼭 닫아 액을 빛으로부터 보호하여 냉장 보관합니다. 개봉 후에는 약 1개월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최초 시작하는 투여량은 0.6mg입니다. 1일 1회 투여로 1주간 투여하여 식이 조절이 무리 없이 잘 되고 있는 경우라면 용량을 계속 유지합니다. 만약 조절이 되지 않는다면 2주차부터 양을 0.6mg 늘려 1.2mg을 투여하게 됩니다. 이 또한 조절이 되지 않는다 하여 하루 이틀 이내에 바로 용량을 늘리지는 않습니다. 최소 3일 이상 유지하여 이후에도 조절이 되지 않으면 점차적으로 0.6mg씩 투여량을 늘립니다. 최대 3.0mg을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삭센다 주사의 구조 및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삭센다 펜은 주사액을 빛으로부터 보호합니다. 펜을 열면 주사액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색상은 무색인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사하기 전에 용량을 확인할 수 있는 창이 있어서 다이얼을 돌려 용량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펜 끝에 주입 버튼이 있는데 이는 주사 시 주입 버튼을 누르고 용량 카운터가 0으로 돌아올 때까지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약 6초에서 10초간 누르고 있으면 적당합니다. 주사침은 매 주사 시 항상 새 주사침을 사용합니다. 이는 주사침 막힘, 오염, 감염, 그리고 부정확한 용량 투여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주사침의 종이 마개를 제거 후 펜과 결합시킵니다. 결합 후 외부 주사침 캡을 분리하고 용량 다이얼을 돌려 투여량을 확인합니다. 주사 맞을 부위를 확인 후 알코올솜으로 소독하고 내부 주사침 캡을 제거 후 주사합니다. 주사 후 주사침을 제거합니다. 적절한 식이요법과 활동적인 생활 방식으로 건강관리를 하시면 체중 감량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주기적인 모니터링으로 평가하시면 체중 감량 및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